특별히 부활주일을 앞두고 어떻게 조금 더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을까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았고요. 그래서 그냥 매년 한번 반복되는 절기로만 끝나지 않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날 계란 이렇게 나눠주고 그것 가지고 맛있게 먹고 이런 것만 부활주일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부활주일을 더욱더 의미 있게 보내고 또 부활절을 잘 준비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우리 그동안 했던 여호수아 설교를 잠깐 멈추고요. 주일 낮에 이제 앞으로 4주 동안은 부활과 관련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부활의 생명 삶으로 증명하라라는 시리즈 설교를 하게 될 건데요. 그 중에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증인을 찾습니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사도행전 6장 11절 말씀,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에게 주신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 부름받았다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다시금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먼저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의 질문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죠. 1장 6절에 그들은 뭐라고 질문합니까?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라는 질문을 하죠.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감격과 놀라움을 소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는 것도 보았고 무덤에 묻혀 계신 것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살아서 제자들 앞에 서 계신데 제자들은 이스라엘이 나라가 회복됨이 이때니까 라는 약간은 엉뚱한 질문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현실적인 기대와 정치적으로 회복하실 메시아 그 예수님을 계속 생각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로마의 압제 가운데 있었죠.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오시면 그들이 기다렸던 구원자 메시아가 오게 되면 이스라엘 나라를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켜 주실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 정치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렸단 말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그 주님을 보면서도 제자들은 여전히 뭐합니까? 이스라엘의 회복이 이때니까 라는 질문을 하면서 여전히 현실과 정치적인 회복만을 바라고 있는 그들의 마음이 여실히 드러나는 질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 의미를 나의 문제 안에 가두어두고 나라의 회복이라는 현실의 틀 안에만 가둬두고 있는 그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요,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오늘날 많은 신자들이요, 부활의 능력을 말합니다. 그러나 그 기대는 종종 우리의 삶에 국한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험난한 삶 가운데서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를 벗어나게 해달라고, 부활하신 주님의 그 죽은 자를 살려주시는 그 생명의 권능으로 우리를 회복시켜달라고, 우리의 인생의 돌파구를 내달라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내 병도 완전히 깨끗하게 고쳐주시고 우리의 가정과 회복과 내 삶도 잘 풀어주십시오라는 우리의 현실의 문제 안에 부활의 능력을 가둬두며 살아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바꾸는 수단 정도로만 여긴다면 우리는 여전히 이번 부활절도 어쩌면 그냥 그런 부활절로 지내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모든 감격은요, 일시적입니다. 그리고 일시적으로 위로는 받을 수 있지만 거기 이후의 삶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그것은 다시 익숙한 현실로 돌아갈 뿐입니다. 신앙의 루틴 안에서 1년에 한 번 있는 그 부활 절기로만 끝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에게 시선을 부드럽게 그러나 분명하게 돌릴 수 있도록 하시는데요. 그게 바로 7절 말씀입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라고 말합니다. 지금 예수님의 그 제자들의 대답에 예수님은요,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언제 어떻게 무슨 문제가 해결되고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해서는 너희들이 관심을 가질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무엇을 위해서 누구를 향해서 나아가야 할지라는 그런 사명 중심으로 전환이 돼야 되고 생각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대답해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제자들이 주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라는 이 질문, 예수님은 더 본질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단순한 격려나 위로의 말씀이 아니죠. 부활의 능력을 향하고 있는 최종 목적지가 어딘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분명합니다. 내 부활은 너희를 내 증인으로 세우기 위한 것이야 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부활이 우리를 무엇으로 세우고 싶다고요? 증인으로 세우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앞뒤 좌우 이렇게 인사하며 축복합시다. 당신은 예수님의 증인입니다.
증인이 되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주님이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이 땅 가운데 계시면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시고 마지막으로 승천하여 올라가실 그 순간에 이와 같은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결과적으로 부활은 종결이 아니라 사명의 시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구원 역사를 완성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동시에 교회 사명의 문을 여는 문이기도 합니다. 십자가와 부활이 모든 것을 끝낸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제부터 제자들이 새롭게 사명감을 가지고 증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여정이 시작되는 순간을 열어놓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언제 회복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나라의 복음을 누가 어디서 어떻게 증거할 것인가라는 사명으로 제자로서 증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지켜보는 자들로 남겨놓지 않으셨습니다. 역사의 무대 위로 불러 올려내시고 부활하신 주님은 이제는 승천하셔서 하늘에 계시지만 그 제자들을 통하여 부활의 증인들을 통하여 복음을 이 땅 위에 증거할 증인으로 세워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이라고 말씀하죠. 예수님께서는 증인의 삶에 앞서서 뭘 줍니까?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성령이 임재하는 가운데 그 약속을 통하여서 부활의 감격으로 끝나지 않고 사명자로 살 수 있도록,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 즉 성령을 허락하여 주신단 말입니다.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 어떤 이보다 강한 확신과 감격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령이 없었다면, 성령이 없으면 그 감격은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고요, 어려움이 닥치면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이 예수님 처음 믿었을 때 주님 앞에 뜨거운 심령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무언가 해봐야 되겠다라는 결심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그 결단과 결심을 끝까지 살아가고 가지고 갈 수 있는 사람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라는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성령은 단순한 영적 체험이 아닙니다. 방언을 하거나 어떤 병고침을 받거나 신유의 은사를 가지거나 어떤 다른 특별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실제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 하나님의 돕는 능력이 바로 성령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죠. 이 권능은 두나미스죠. 폭발적인 힘을 말합니다. 이 단어에서 다이너마이트라는 단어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가능성을 부여하는 능력, 폭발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이 권능, 이게 바로 성령 안에서 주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권능은 단순한 기적이나 병 고치는 능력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권능은요, 복음을 말할 뿐만 아니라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의에 타협하지 않을 수 있는 힘, 성령의 능력 아니면 안 됩니다. 손해를 감수하고도 진리를 따르려고 하는 힘, 그게 바로 성령의 권능입니다. 미움을 용서로, 또한 원수를 사랑으로 바꿀 수 있는 힘, 성령의 권능입니다. 복음을 전하다 조롱받고 거절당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이 힘, 이것이야말로 성령의 권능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능력 주신다. 하나님의 권능, 오직 성령의 권능으로 이와 같은 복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실체적인 힘을 주시는 그 능력을 사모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전도자가 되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목사가 되라고 이야기하지 않았고 설교자가 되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뭐라고 말씀했다고요? 증인이 되라 말씀하셨습니다. 증인은 법정에서 자신이 본 것과 들은 것과 경험한 것을 말하면 되는 것입니다. 꾸며내거나 지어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삶 속에서 일어난 실제를 그대로 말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증인이 된다는 것은요, 단지 복음을 말하는 역할로 끝나지 않습니다. 복음을 경험한 삶으로 살아가는 정체성의 변화까지 주님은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다시 말해 복음을 듣고 믿은 자는요, 이제부터 그 복음을 살아내야 하는 자들로 부름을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의 증인 사명의 자리를 지리적으로 확장하며 말씀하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예루살렘은 어디입니까? 가까운 곳일 수 있겠죠. 내 공동체나 우리 가족이나 식구들을 의미할 수 있겠습니다. 온 유대는 어떻습니까? 같은 종족이나 아니면 동료나 지역사회를 말할 수도 있습니다. 사마리아는 어딜까요? 나와 이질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들, 전혀 나와 상관이 없는 그들, 껄끄러운 관계에 있는 그 사람들까지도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땅끝까지는 어딥니까? 내가 갈 수 없는 곳, 또한 누군가를 보내야 하는 그곳, 마치 우리 교회가 선교사님을 보내서 그곳에서 선교할 수 있도록 돕는 것, 누군가가 마음껏 증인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보태는 것, 그것까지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단순히 전도하는 범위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복음의 증인은요, 점점 더 넓고 낮은 곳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뜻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엔 나의 삶 속의 작은 영역에서 복음의 삶을 살아가야 되지만, 신앙과 연륜이 깊어지고 부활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 시작하면 그 부르심의 영역이 점점점 넓어진 하나님이 원하는 세상 구석구석으로 확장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제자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더 이상 예수님의 이 나라 회복시켜 줄 겁니까? 이 로마에서 압제해서 풀어주십니까? 언제 풀어줍니까? 라는 것을 질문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부활의 복음을 가지고 어떻게 누구에게 증거하면 됩니까? 라고 물어보는 사람이 제자요 하나님의 부활을 경험한 자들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도 똑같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부디 이 복음을 들고 부활의 권능을 가지고 어디로 갈까라고 물어볼 수 있는 주님의 증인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오늘 말씀 마지막 부분에 너희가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이 말씀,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이제 새로운 존재로 살아가라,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라, 증인으로서 너희가 좀 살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라라고 말씀하시기 이전에 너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살아갔으면 좋겠다. 너는 증인이야. 너는 증인으로 살아야 돼. 너의 존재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너의 존재 이유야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증인은 직접 본 자가 증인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복음의 증인은요, 예수님의 부활을 지식이나 이론뿐만 아니라 자기의 삶 속에서 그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 경험은 어떤 것이 될 수 있습니까? 절망 가운데 있지만은 다시 일어나는 그 사람, 그 사람은 부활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죄책감에 눌려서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사람, 나는 죽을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용서가 믿어지고 부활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용서가 믿어지고 실제가 된 그 사람, 바로 부활의 하나님, 부활의 주님을 경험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삶의 방향을 잃고 방황하던 인생이 십자가 앞에서 그 인생이 회복되어 다시금 사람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있는 그 사람.
내 자녀나 배우자나 이웃의 변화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있구나라는 것을 보고 알아가는 그 사람, 그 모두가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증인들이 될 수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복음은 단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 내 안에서 일어나는 생명의 사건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과거에 제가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 고등학교 1학년 때 너무나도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컸습니다. 그래서 정말 막 가만히 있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어쩌면 정말 보잘것없는 인생 가운데 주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너를 내 자녀 삼아 주셨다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 살게 되니까 그 감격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절만 되면 생각나는 사건이 있습니다. 부활절이 되면 계란을 한 100알 정도 삶아갔나요? 학교에 바구니에 다 가져가가지고 교실에서 선생님한테, 선생님 저 꼭 부활절이라 애들한테 할 얘기가 있습니다. 자리 좀 잠깐 좀 양보해 주십시오. 얘기하고 선생님이 조회를 마치고 이제 제가 딱 가면, 얘들아, 예수님이 너희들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 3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래서 부활을 기념하는 기념으로 이렇게 계란을 삶아왔어. 그리고 이제 기도할게. 그러면서 하나님 저 죄인들을 용서해 주시고 <laughs> 막 이렇게 기도를 하고 애들 친구들한테 계란 하나씩 나눠줬습니다. 예수님이 너 때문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다. 애들이 소곤소곤 되는 거예요. 좀 미쳤다. 그리고 막 어떤 친구는 제가 보는데 막 계란을 집어 던지고 막 그래요. 예. 그래서 어떻게 가만히 있어야죠. 그리고 이제 교무실로 가요. 교무실로 가서 교무실 문을 딱 열고, 선생님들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리고 부활절 계란 하나씩 나눠주면서 선생님들도 속으로 그랬을 거예요. 어이구 저거 뭐야 그랬을 거예요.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고 부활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증인으로 살려고 몸부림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마 이곳에 계신 분들도 저와 다른 일이겠지만 분명히 지금 부활의 목격자로서 살아가고 있을 줄 압니다. 제가 심방 다녀보니까 너무나도 감격스럽고 감동적인 것은요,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이야기들을 하셔요. 정말 절망 한가운데 있는 분들이요, 감사하다는 말을 한다니까요. 하나님 감사하죠. 하나님, 아유 감사하죠 목사님.
저는 아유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대단하십니다. 어휴 목사님 대단하긴요. 하나님 은혜죠. 감사합니다. 부활의 능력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볼 땐 사방이 우겨싸여 있어요. 정말 웃을 일이 하나도 없어 보입니다. 아마 제가 그 자리에 있었으면 저는 절망 가운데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 감사하는 그분들을 바라보면서 저분들이 부활의 증인이다, 저분들이 부활을 맛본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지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부디 부활의 생명이 사건으로만 끝나지 않고 여러분들의 삶에 그와 같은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증인은 법정에서 말만 잘하고 잘한다고 인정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삶의 무게가 있어야 그 사람의 증인으로서의 그 증거 효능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정신 이상자가 증인으로서 서 있다면 그거는 인정해주지 않잖아요. 심신미약한 자 뭐 이런 자들의 정신병 이력이 있으면 아, 이 사람은 증인을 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잖아요. 그의 삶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사람이 보기에 인정할 만한 삶이어야 복음의 증인으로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은요, 입술로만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날 때 그것은 능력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어떤 게 복음의 능력입니까? 정직한 말 한마디 하는 게 복음을 전하는 능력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다 거짓을 말하고 있는데 거기서 정직하게 하는 말 한마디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부활의 능력을 말한 그 사람의 무게가 더욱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손해를 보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른 선택을 하는 것, 그게 바로 그 사람의 증인으로서의 가치 있는 삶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먼저 배려하고 섬기는 그 자세가 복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요, 삶으로 증명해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아무리 말을 잘하고 멋있게 해도 누구 하나 믿어주지 않아요. 수많은 정치하시는 분들 공약들 보십시오. 뭔가를 해내고는 싶겠지만 사람들이 좋은, 듣기에만 좋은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정작 그 일을 해내지 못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물론 못하는 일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냥 하지 않는 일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인정받기 위해서는, 복음의 증인으로서 인정받기 위해서는 삶으로 증명할 때 그의 삶이 복음의 능력, 부활의 능력을 나타내는 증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과거에는요, 기독교인이라면 믿어줬어요. 과거에는요, 나 어디 교회 목사입니다라고 하면 믿어줬습니다. 어느 교회 장로야, 어느 교회 안수집사야, 어느 교회 권사야, 집사야 라고 하면 과거에는 믿어줬어요. 그런 사람들 보면 뭐라도 하나 더 도와주고 뭐라도 더 해주고 뭐 그러려고 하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디 관공서에 가거나 뭐 서류를 낼 때요, 이제 교회 자체 도장 찍어서는 안 믿어줘요.
총회에서 소속 교단 증명, 뭐 여러 가지 증명서를 다 떼와야죠. 아, 그제서야 믿어줘요. 과거에는 목사라고 하면 믿어줬습니다. 과거에는 장로님이라고 하면 믿어줬어요. 그런데 지금은 기독교인이야? 아우, 말만 잘하지 저거. 아, 못 믿어, 못 믿어. 응? 세상이 얼마나 그러면 개독교라고 욕을 하겠어요. 목사는 목사라고 그러고, 집사는 잡사라고 그러고. 예, 지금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죠? 예. 왜 그래요? 우리가 삶으로 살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여기 있는 저도 그렇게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된 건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1907년 평양 대부흥이 왜 일어납니까? 한 명의 회개로, 공개적인 자백으로 나의 잘못입니다라고 진실을 말하기 시작하면서 기독교인들은 믿을 만한 사람이었단 말입니다. 기독교인은 과거에 숨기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는 자기들이 잘못한 거를 떳떳하게 고백하며 부끄럽지만 나는 이런 삶을 살았다고 말하는 삶이었고, 그리고 그렇게 고백한 이후에는 바르게 살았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은 믿을 만한 사람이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폭발적으로 부흥할 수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다른 종교 지도자들 중에서도 기독교인들, 저도 목회자지만 목회자에 대한 신뢰도가 상당히 낮습니다. 물론 저부터 잘해야 되겠죠. 그러나 그렇게 살지 못한 우리들의 잘못 아닙니까? 주님 앞에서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서 정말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왜 기독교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욕먹어야 됩니까? 그렇게 우리가 살지 못했기 때문은 아닙니까? 물론 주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받는 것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왜 회사에서 성실하게 살지 않았냐는 것입니다. 왜 기독교인이면서 왜 직장에서 불의와 타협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까? 왜 상처와 갈등 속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왜 화해하지 못합니까? 왜 교회 안에서 같은 성도들끼리도 뭐 하나 틀어지면 왜 죽을 때까지 원수로 살아가냐는 말입니다. 혹시 이 자리에도 계신지 모르겠어요. 부활의 증인이라면 오늘 서로 용서를 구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는 부흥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교회는 죽어가는 영혼들 많이 살릴 수 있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혹시 저랑 원수 지신 분 있으면 살짝 얘기해 주시면 저 무릎 꿇고 용서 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제가 무릎 꿇고 용서를 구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직은 없을 수 있겠죠. 나중에 또 원수 질만 있으면 얘기해요. 얘기해. 목사님 뭐 이래가지고 너무하다고. 예, 그럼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그랬냐고.
제발 우리 안에서 그런 원수의 그런 벽이 좀 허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세상들은 이거 한번 하고 <laughs> 풀잖아요. 탁 하면서. 예? 연습 좀 한 거예요, 이거. 예. 그래서 딱 하고, 아, 그랬다고 미안하다고, 나 너한테 섭섭하다고 막 이야기하는데 희한해요. 복음의 증인, 부활의 증인이라고 하면서 우리 안에서도 그게 안 돼요. 죽일 놈 살릴 놈이 있어요, 벌써. 부디 이런 허물이 깨어지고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서 그러한 갈등을 해소하고 용서하는 삶으로 나아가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그것 때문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시는 겁니다. 증인의 삶은 주일만으로는 안 됩니다. 주일날은 너무나도 뜨겁습니다. 감사가 넘칩니다. 웃음이 넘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밝아져서 너무 너무 감사해요. 그런데 문 밖을 나갈 때도 세상 사람들이 지나다니다가 야, 저기 뭔가 있다. 제가 그런 생각 어디서 해보냐면 여기 2호 광장에 무슨 건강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저기 우리들 교회 있는 쪽에 오른쪽에 할머니들이 가끔씩 나오는데 한 뭐 이렇게 들고 나오셔요. 그거 알죠? 세라믹이니 뭐니 막 이런 게 들어갔다 그러면서 어머니 이거 하나 팔아주셔야 된다고. 우리 한국 사람들 그 어머니들 할머니들 받으면은 그냥 못 오잖아요. 이것저것 뭐 받으면서 뭔가 얼굴이 활짝 펴서 나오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 교회가 저래야 될 텐데, 은혜 받고 뭔가 감격이 있고 그래서 교회 문 밖을 나갈 때도 저렇게 웃으시면서 세상에서 살아가야 될 텐데 뭔가 내 안에서 기쁨이 넘쳐서 삶을 살아가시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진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능력, 부활의 증인들은요, 주일날만 여기서만 웃고 떠들고 재밌게 즐기고 행복한 시간만 갖는 것이 아니라 나가서의 삶까지 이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더 성실하게 살아주시고 가정에서는 더욱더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을 세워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지난 주일 오후 찬양예배 가정주일로 지켰죠. 예, 벌써 사진 보니까는 저는 몇 장 올까 걱정했는데 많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 3층 식당에 게시판에 사진 이쁘게 해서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가정을 사랑하고 돌보고, 가장은 가장의 자리에서, 엄마는 엄마의 자리에서, 자녀들은 자녀의 자리에서 각자 우리 부활의 증인으로 한번 살아가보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내 안에 살아계십니다라는 그런 고백이 우리의 삶으로 흘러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은요, 하늘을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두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그 질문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왜 하늘만 쳐다보느냐라는 질문. 왜 부활의 감격만 가지고 살아가느냐? 왜 부활의 삶까지는 연결되지 않느냐? 왜 예배당 안에서만 부활을 고백하느냐? 부활의 삶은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 어디 있냐라고 하는 질문처럼 들려진단 말입니다. 왜 하늘만 바라보고 세상 속으로 나아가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늘만 본 사람은, 하늘을 잘 보고 부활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은요, 세상으로 나아가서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요, 단지 역사 속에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 부활은 지금도 살아있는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부활했다라고 알리는 것으로 끝내지 않고요, 그 부활을 경험한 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들이 나의 부활의 증인이 되어줘야 해 라고, 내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증인 어떻게 되시겠습니까? 말로만 내가 증인입니다 라고 말하지 마시고 우리의 삶으로 증인인 것을 삶으로 증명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한 주 또 살아가면서 나는 부활의 감격을 경험했는가, 아니면 단지 그 부활의 능력을 듣기만 했는가 질문해 보시고, 나는 지금 누구에게 어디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하고 살아내고 있는가 질문하시고, 나의 삶은 복음을 말하고 있는가 아니면 침묵하고 있는가 스스로 질문해 보면서 예수님이 부활로 이루어 놓으신 모든 능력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누군가에게 책임감 있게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2025년 부활절을 향해 우리는 걸어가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의 증인이 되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증인을 찾고 있습니다. 누가 나의 부활의 증인이 될 것인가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감격 내 안에 감춰두는 것만이 아니라 이제는 삶으로 부활을 증명할 차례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사명이고 부활을 준비하는 우리의 합당한 태도인 줄 믿으시며 더욱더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 붙잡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